사이드랑 이 층 좀 먹어주시겠어요?
오, 확실히 브론즈에서는 들어볼 수 없는 오더죠?
이쪽에서 키리코 사운드네요.
메르시 필. 컷.
아나님 살살 종료 나왔습니다. 궁극기 빨리 채웠네요. 와, 겐지까지. 이게 브론즈와 실버의 차이다. 와, 사면뚝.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브론즈 아홉 명과 실버 세 분을 모셨습니다. 드디어 브론즈 탈출에 성공해 실버 일의 힐러를 찍은 분홍색 곰팡이, 브론즈 대전에 출전한 이후 일취월장하여 실버 삼을 찍은 딜러 핫독, 브론즈 관찰하기 컨텐츠에 나왔지만 일취월장하여 실버를 찍은 탱커 환공의 섬 나빠따까지 모셨는데요. 이 세 분이 오늘 어떠한 컨텐츠를 할 거냐? 브론즈 아홉 분 사이에서 실버 힐러 한 명, 혹은 딜러 실버 한 명, 혹은 탱커 실버 한 명이 껴있으면은 정말 차이를 이끌어내면서 캐리까지 해낼 수 있을지 알아보는 컨텐츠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어, 지난번 브론즈 하위권과 브론즈 상위권 과연 체급 차이가 날까 알아봤던 컨텐츠에서 상당한 차이가 있었는데, 지금 분홍색 곰팡이네 팀은 브론즈 하위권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반대로 이쪽은 거의 브론즈 상위권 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캐리한다면 정말 엄청난 캐리력이 있는 거거든요. 오, 일단 출격해요. 실버의 아나. 오, 일단 노주밀 하면서 수면총 스뱅이 빗나가지고요. 수면총 정도는 없어도 된다. 오, 근데 확실히 힐러 올 때 여유가 있어 보이죠? 그 사이에 트레이서는 자살했고요. 오! 야, 이런 게 확실히 다른 거예요. 실버와 브론즈. 변수를 만드는 능력. 앙지무빙도 하면서 아, 살아남을 수 있을까 싶었지만 살짝 아쉽게 일단은 첫 한타는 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왜 트레이서가 쏘는데 딜이 안 들어오지? 일단 라마트라가 맹렬하게 찾아오고 있고요. 아, 확실히 브론즈 상위권과 하위권의 차이가 너무 커서 실버가 그 간극을 메꾸기엔 쉽지 않아 보이네요. 오, 근데 뭐야, 리퍼 사 인궁? 이따 파티에 뜨겠죠? 다섯 명을 잡아줍니다. 아나가 열심히 버텨줬기 때문에 한타 한번 갖고 오는 것 같고, 거점 안 밟고 감정 표현하다가 <laughs> 내줄 뻔했어요.
이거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아, 근데 문제는 이번에 궁극기가 많아요.
이거 못 들어오지.
나노 용검도 있고 키리코 궁도 있고. 이걸 재운다면? 아, 빗나갔고요.
아, 못 졌다.
와, 일단은 첫 라운드는 깔끔하게 브론즈 상위권들로만 포진된 팀이 이겼습니다.
저 이번에 조금 알아두셔야 될 게 regroup 자주 하기. 시메트라 티피 한번 깔아주실 수 있으십니까?
일단 순동기 쓰면서,
뒤에 겐지 있습니다. 조심.
오, 겐지 힐 밴 잘 넣어줬고요. 오! 아, 확실히 수면총 명중률이 다르다. 반대로 이제 브론즈의 아나 플레이를 비교해보면 차이가 느껴지겠죠?
미미 미미.
확실히 이 맞추는 명중률에서도 확연한 차이가 느껴지긴 하네요. 근데 키리코 궁극기를 아까부터 상당히 아끼네요.
네, 힐 밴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일단은 리퍼가 궁극기로, 오, 그리고 용검을 키리코에게 뽕 주면서 살렸어요. 용검으로부터. 야, 이게 실버 아나의 판단?
어! 잘못 쳤다.
키리코 궁극기 언제 쓰죠? 아직도 안 썼어요. 상대 여우길 썼는데. 일단은 키리코 궁극기 또 한 번 안 씁니다. 그래도 이 아껴놓은 여우길로 시그마 궁극기와 함께 연계하면은 밀어볼만 하죠. 여우길 슬슬 쓰겠죠 이번엔? 여, 여우길 쓰겠죠 이번엔? 여, 여우길 시그마 궁 썼고요. 여, 여우길도 그냥 써도 될텐데. 일단 메이까지 왔어요. 시그마 방벽 살아있고요. 와, 드디어 여우길 썼습니다. 브론즈 곰팡이 팀의 용검이 이검으로 들어가면서, 어, 네, 막았네요. 물어, 이건 물어봐야 돼. <laughs> 우길 언제 쓰려고 판단하고 계신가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 브론즈 오 키리코였어. 어쩐지. 과연 이 역경을 이겨내고서 분홍색 곰팡이는 과연 승리할 수 있을지 한판 보도록 하겠고요. 어, 근데 파라를 꺼냈습니다. 이거 그러게 아나가 견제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 파라. 브론즈 곰팡이 어떻게 보면 인생 처음으로 캐리라는 역할을 맡았을 수도 있거든요. 캐리를 해야 된다는 이 압박감 과연 이겨낼 수 있을지. 어? 어, 수면총? 아, 근데 바로 끼웠고요. 적장 무너지죠, 분홍색 곰팡이. 어, 근데 라인하르트 잡은 상황에서 저 시그마만 살린다면? 오, 뽕 시그마 줬고요. 근데 파라를 봐줘야 될 텐데, 오, 파라 봤어요? 한 대, 와, 잡았고. 오, 시그마까지 노주밀로 힐 케어 계속 해주면서 살려내고요. 야, 확실히 성장한 클래스 보여주는데요?
리스필! 컷!
오, 근데 아나가 메르시를 잡았고요, 분홍색 곰팡이. 자, 이러면 파라가 살짝 붕 뜨게 되죠? 아나님 살살 종료 나왔습니다. 에이스 아나를 잡으려는 움직임인 것 같아요. 갑니다. 포화 쓰러 가요. 포화, 포화. 에? 왜 여기 있었어? 어? 근데 왜 시그마 또 죽어? 동구, 용검, 일검. 오, 메르시. 아, 놓쳤고요. 따라가 봅니다, 열심히. 오, 잡나요? 아, 어림도 없죠. 잡나요? 아, 질풍참. 메르시에게 역으로 죽습니다. 분들과 함께 이겨내야 됩니다. 오, 근데 파라 잡았고요. 딜러 니들이 못 잡아? 그럼 내가 잡는다. 일단은 아, 거점은 아쉽게 뺏긴 상황. 야, 근데 확실히 이 실버와 브론즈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긴 하다. 이 아나가 어느 정도 캐리력도 갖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브론즈 오니까. 여기 썼어요. 민초 햄버거 이번 여길 판단 좋았고요. 아, 궁극기 두 개를 썼는데 아, 아쉽게 승리하지 못하고 끝이 납니다. 해보셨는데 좀 소감이 어떠십니까?
더 잘할 수 있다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된 느낌이라서 조금 아쉽네요.
딜러 실버라면 이 브론즈 아홉 명 사이에서 캐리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근데 위도우메이커를 해요. 핫도 과연 실버 위도우.
어, 한 발짝 늦은 저격. 오! 포지션 좋죠 지금? 겐지가 견제해줄지. 오, 레킹볼이 견제하러 왔고요. 어, 근데 팔드라이브 찍으면서 위도우 잡아줍니다. 그리고 살아왔어요. 오, 레킹볼한테 맞으면서 정크랫한테 한 발. 오! 몸샷 두 발로 잡아내는 핫도그. 남은 시간 어느덧 육십 초. 확실히 힐러보다 딜러 쪽 포지션의 캐리력이 좋을 수밖에 없는 건가? 근데 타이어가 와요? 키리코 재웠고요. 아, 훅해서 헤드를 맞췄어야 되는데 거긴 머리가 없죠. 오히려 죽었습니다. 용검 망치 피했고요. 리퍼까지 잡으면서 추가 시간 일 거점 밀어내는 상황. 납작호 선생님 뭐, 뭐 하세요 여기서? 아, 삼 인칭으로 보다가 잡겠다. 어, 되게 잡기술들을 많이 익혔어요 브론즈분들. 그 사이에 핫도그 일 킬. 어, 메르시가 달달하게 케어해주고 있죠? 아, 요실금 딜 넣어보지만 둠피스트 피엘로 마무리 안되고요. 신중하게 한 발. 오, 잡았고요. 어, 자폭. 야, 이거 자폭각 조금 위험할지도? 아, <laughs> 캐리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위도우가 죽었습니다. 어, 메르시가 부활했어요. 근데 화물 안 붙었고요. 이러면 동원 참치가 가서 궁극기 왜, 어, 왜, 왜, 왜? 어? 왜 안 가? 어? 동원 참치! 왜? 어? 이 정도 차이를 이겨내야 됩니다. 핫도그. 추가 시간인데 실버다운 플레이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오, 겐지 잡아주고요. 어, 다시 위도우를 꺼낸 핫도그. 납작호 선생님 위치 변환기도 안 던져놓고 지금 여기 이러고 있어요. 뭐 하는 거죠? 강지댐 당하면서 위도우에게 갑니다. 아, 난 위치 변환기 따위 필요 없다? 어, 위치 변환기를 지금 던져요? 뭔 플레이지? 근데 이 위치 변환기 던진지 아무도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살아가? 한 개념 플레이네? 오, 핫도그 헤드샷으로 시그마 잡았고요. 궁극기 빨리 채웠네요. 와, 겐지까지. 이게 브론즈와 실버의 차이다. 와, 사면뚝! 여유가 생겼어. 근데 조합이 겐지 트랩 윈스턴이거든요? 어, 아, 한조로 바꿨어요. 나쁘지 않은 픽이죠. 상대 겐트 윈이어서. 오, 뭐야? 오? 아니, 아까부터 아나 노리려다가 다른 사람이 죽는 경우가 종종 펼쳐집니다. 아, 이것도 실력이죠? 키리코도 잡았고요. 어, 힐베니어도 용감하게 가서 한조궁 어디다 쓴 거죠?
와, 뽕 받은 자신감. 좀 더 변수를 만들어줘야 될 텐데. 아! 튕겨내기에 되게 자주 쏘네. 오, 마지막 한타. 어, 설마 이기나요, 핫도그는? 같은 팀 용검도 꺼냈고요. 이건 와, 이걸 이겨내나요? 확실히 딜러가 캐리력이 좋아서인지 핫도그는 같은 브론즈 팀원들과 함께해서 승리를 거머쥔 모습입니다. 핫도그님, 아니 뭐 이기긴 이겼는데 본구님 버스 타셨네요?
네. 네.
<laughs> 아, 농담이고, 한조랑 위도우를 했는데 삼십오 킬 그리고 만 칠천 딜을 넣은 스탯이면 엄청 캐리한 거죠? 아니 근데 아까부터 뽀록 헤드샷이 한 두 번 터진 것 같아요. 맞나요?
딱 보고 쐈죠. 밀키웨이의 한조를 보고서.
밀키웨이 한조를 보면서 그래도 뭐 승리하니까 되게 목소리에 뿌듯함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실버 탱커 과연 캐리할 수 있을지. 그러고 보니까 세 분 다 공통점이 마이크를 활발히 쓰네요. 브론즈 탈출하는데 마이크가 상당히 도움이 되기는 하나?
아이씨.
어, 뭐야? 어?
방어적으로 할게요. 저희 빠지면서 해요.
방어적으로 하신대요. 와, 일단 좀 빡세요. 견제가 오리사에 대한. 첫 한타는 살짝 아쉽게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아, 일단은 밀기로봇 일 거점까지는 너무 무난히 밀려버렸고요. 시그마 궁극기 키리코 궁 쓰면서 빠져나왔고,
키리코 잡을게요. 키리코.
포커싱 브리핑. 키리코 도망갔는데 끝까지 포커싱 해주면서 잡아주고요. 이제 나노 용검 일검. 그 사이에 디바가 도는 겐지. 어, 확실히 여기저기 도는 걸 체크를 잘 해주려고 하는 모습이네요.
사이드랑 이 층 좀 먹어주시겠어요?
오, 확실히 브론즈에서는 들어볼 수 없는 오더죠?
이쪽에서 키리코 사운드 나요?
보니까 플레이 스타일이 킬을 많이 만들고 캐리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케어를 해주는 그림이 많이 보이네요. 근데 용검의 키리코 궁 이거 대처되나요? 아, 같이 잡아주러 왔지만 아쉽게 빗나가고요. 일단 머리가 많이 복잡해 보입니다. 천공의 섬 나빴다. 오, 그쵸. 아까부터 뭔가 안 된다 싶으면 픽을 되게 자주 바꾸시는 분인 것 같아요. 상대 상황에 따라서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오세요, 오세요. 트리한테 시선 끌리지 마세요.
오, 주방으로 살려주겠다. 빨리 와라.
일로 오세요, 아나님. 어, 리퍼님도.
아나님 오라는데? 안 보고 있어요? 자탄 차긴 찼어요? 신중한 자탄 트레한테 힐링 들어갔고, 겐지가 빨려 들어와줬고, 근데 딜을 못 넣었고, 아쉽게 예, 캐리하지 못하면서 또 패배한 그림이네요. 확실히 딜러가 캐리력이 높은 편인 것 같아요. 그죠? 해보신 소감 어떠셨나요?
처음에 생각했던 전략이랑 팀원들 템포랑 많이 안 맞았던 것도 있는데 그거를 피지컬로 뚫어내면 되는데 제가 그 정도 피지컬이 안 돼가지고.
아... 어, 그래도 확실히 이타적인 플레이가 있어가지고 티어를 올린 것 같기는 해요. 확실히 좀 이렇게 케어나 이렇게 픽 바꿔주는 건 너무 좋더라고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나는 <laughs> 과연 여기에 끼면은 캐리가 될까? 저 한번 막판으로 해보고 끝내볼게요. 빨리 오세요 다들. 각자 알아서 이 킬씩만 해봅시다.
어, 씨, 수면총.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니, 브론즈도 왜 이렇게 잘해? 야, 밀키로보 밀리고 있는데? 트레이스한테? 야, 야, 나 지겠는데, 이거? 아나 컷? 야, 나 메카 터졌어. 트레이원? 오씨, 캐리 좀 해줘봐. 화이팅, 동구! 시그마도 잡아요. 나이스. 뒤에 아나? 아나 수면총 빠졌고, 트레 반. 디바 케어 좀 해봐. 디바 케어 좀 해봐. 힐 더 넣어줘. 궁 있으면 써봐. 궁 차는 거 없어? 내가 나도 없는데 있을 수가 있나? 야야야야, 너무 아파. 뭐 이렇게 힘들어 게임이. 이것이 자폭이다. 희망편. 보세요. 이인궁.
오른쪽으로 다 들어갔다.
아, 까비. 정크랫 소리 나요 여기? 정크랫, 정크랫 one? 정크랫 컷. 리퍼 살아야 돼요. 절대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진짜 대머리. 키리코가 죽네. 원숭이 잡자. 원숭이 컷. 겐지 반피. 겐지 one, 겐지 one, 겐지 컷. 아나 볼래요? 아나? 아나 컷. 아, 야, 타이어 뭐야 이거? 뭐야, 어디가? 사봉님 타이어 너무 무지성으로 배운 거 아니야? 아, 나라도 살래. 난 살래. 잘 가요. 미안해. 음, 뭐 그 정도 희생이면 적당했다. 나이스.
님 여기 여기 정면이요.
어, 나이스. 교통사고? 오케이.
정치장 깔아줄게.
나이스 생체장. 디발 좀 주세요. 뭐야?
나이스.
어? 이겼네? 나이스. 리비로보다 안 붙었구나. 아, 이게 바로 이 압박감이랄까요? 삼십팔 킬에 만 천 딜 넣었으면 뭐 캐리했지, 그죠? 뭐 일단 이렇게 해서 브론즈 사이에서 실버 유저분들이 각 포지션별로 캐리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컨텐츠 한번 해봤고요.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하니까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